안녕하세요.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 방축리에 위치한 이천이십이 년 준공 신축 공장 매물입니다. 합법적인 소형 공장 및 창고로 활용 가능한 매물이며 토지 면적 육백십구 제곱미터 백팔십칠 평, 건축 연면적 삼백이십육 점 사사 제곱미터 구십구 평 규모의 효율적인 단층 구조에 신고된 가설 건물 약 이십 평이 추가되었습니다. 해당 부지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건축물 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공장으로 허가된 물건입니다. 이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육 조 일 항 제십사 호에 근거하며 가공식품 제조, 간단한 생산 라인, 창고 물류 기능 모두 가능한 합법 건축물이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건물은 처마 높이 육 미터, 중앙 칠 점 오 미터로 설계되어 있어 지게차 이동, 상하차 작업, 소규모 제조 라인 설치가 무리가 없으며 전력은 십 킬로와트 인입, 필요시 증설 또한 가능한 배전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상수도와 하수종말 처리 시설이 이미 연결된 상태이므로 식품공장이나 가공업종까지 즉시 가동이 가능합니다. 부지의 형상은 작은 삼거리, 코너에 접해 있어 양방향 차량 진출입이 용이하며 주차 다섯 대 정도의 규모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 개에는 약 이십 평 규모의 가설 건축물이 추가 설치되어 있어 보조창고, 부자재 보관 등 작업반 제품 적재 공간 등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입지적 측면에서도 강점이 뚜렷합니다. 고모 아이씨까지 약 칠 분, 사 점 칠 킬로미터 거리에 있어 사십삼 번 국도 및 지방도로 진입이 모두 용이하며 가산산업단지, 왕방산업단지, 동두천, 양주권 수요까지 대응 가능한 위치입니다.
건폐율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허용 범위인 육십 퍼센트에 근접한 오십 퍼센트 이상 사용 구조로 토지 활용 효율이 매우 우수하며 추가 증축보다는 즉시 운영 목적에 적합한 완성형 공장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 오시면 토지 형상, 건축물 배치, 차량 동선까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으며 적법한 용도, 법정 활용 가능성까지 동진부동산이 근거 기반으로 함께 고민해 드립니다. 아직 남은 영상에서는 현장 영상, 도로 조건, 주변 개발 흐름까지 보다 상세하게 보실 수 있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신뢰받는 부동산 파트너 동진부동산, 좋은 인연으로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